칠월 이십일일 월요일 매일 성경 통독입니다. 오늘 함께 읽을 말씀은 시편 백삼십구 편입니다. 신실하게 살아가기 위해 노력하는 성도라면 한 번쯤은 이런 생각을 하기 마련입니다. 타락한 세상에 물들지 않고 세속의 물결을 거스르며 사는 것이 어떤 의미가 있을까? 그것이 세상의 비난을 감수할 만큼 의미 있는 행동일까 하는 질문입니다. 우리는 다윗의 고백에서 그 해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의 형편을 아시고 또 백성의 앉고 일어섬을 아시고 모든 길과 행위를 아십니다. 이것이 악인들에게는 두려운 일이겠지만 세상과 싸우는 의로운 자들에게는 위로가 되는 말씀입니다. 혹시 하나님 때문에 겪는 시련과 고난이 있습니까? 하나님이 보시고 하나님이 아십니다. 이 사실을 생각하며 우리에게 주어진 좁은 길을 힘있게 걸어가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드라마 바이블과 함께 시편 백삼십구 편을 읽겠습니다.
제백삼십구 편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살펴보셨으므로 나를 아시나이다. 주께서 내가 앉고 일어섬을 아시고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밝히 아시오며 나의 모든 길과 내가 눕는 것을 살펴보셨으므로 나의 모든 행위를 익히 아시오니 여호와여, 내 혀의 말을 알지 못하시는 것이 하나도 없으시니이다. 주께서 나의 앞뒤를 둘러싸시고 내게 안수하셨나이다. 이 지식이 내게 너무 기이하니 높아서 내가 능히 미치지 못하나이다. 내가 주의 영을 떠나 어디로 가며 주의 앞에서 어디로 피하리이까? 내가 하늘에 올라갈지라도 거기 계시며 스올에 내 자리를 펼지라도 거기 계시니이다. 내가 새벽 날개를 치며 바다 끝에 가서 거주할지라도 거기서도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리이다. 내가 혹시 말하기를 흑암이 반드시 나를 덮고 나를 두른 빛은 밤이 되리라 할지라도 주에게서는 흑암이 숨기지 못하며 밤이 낮과 같이 비추이나니 주에게는 흑암과 빛이 같음이니이다. 주께서 내 내장을 지으시며 나의 모태에서 나를 만드셨나이다. 내가 주께 감사하옴은 나를 지으심이 심히 기묘하심이라. 주께서 하시는 일이 기이함을 내 영혼이 잘 아나이다. 내가 은밀한 데서 지음을 받고 땅의 깊은 곳에서 기이하게 지음을 받은 때에 나의 형체가 주의 앞에 숨겨지지 못하였나이다. 내 형질이 이루어지기 전에 주의 눈이 보셨으며 나를 위하여 정한 날이 하루도 되기 전에 주의 책에 다 기록이 되었나이다.
하나님이여, 주의 생각이 내게 어찌 그리 보배로우신지요. 그 수가 어찌 그리 많은지요. 내가 세려고 할지라도 그 수가 모래보다 많도소이다. 내가 깰 때에도 여전히 주와 함께 있나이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반드시 악인을 죽이시리이다. 피 흘리기를 즐기는 자들아, 나를 떠날지어다. 그들이 주를 대하여 악하게 말하며 주의 원수들이 주의 이름으로 헛되이 맹세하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주를 미워하는 자들을 미워하지 아니하오며 주를 치러 일어나는 자들을 미워하지 아니하나이까. 내가 그들을 심히 미워하니 그들은 나의 원수들이니이다. 하나님이여, 나를 살피사 내 마음을 아시며 나를 시험하사 내 뜻을 아옵소서. 내게 무슨 악한 행위가 있나 보시고 나를 영원한 길로 인도하소서.
오늘도 말씀과 함께하는 귀하고 복된 날이 되기를 바랍니다.